안녕하세요. 김동호 목사입니다. 요즘 어떻게 지내셨어요? 저는 잘 지냈는데 조금 요즘 좀 분주하게 지냈습니다. 아주 조금 좀 분주했습니다. 요즘 저는 이렇게 살면서 제 생활 속에 이런저런 작은 실수들이 <laughs> 자꾸 나오네요. 그런데 그 실수하는 게 당황스럽지 않고 저는 도리어 재밌어서 조금 즐긴다라고 할까? 실수하며 사는 것도 괜찮네요. 재밌네요. 제가 아침마다 일어나면 루틴처럼 하는 일이 있는데 커피를 내리는 일이에요. 저희 집에 꽤 여러 종류의 커피가 생겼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오늘은 이 커피, 내일은 저 커피 이렇게 하면서 그 맛을 기대하면서 이제 커피를 내리는 재미가 괜찮습니다. 아직 초보이기 때문에 우리 배운 대로 이렇게 매뉴얼대로 물 온도 맞춰 끓이고 커피 그람 달아 솔에 달아서 갈고 또 물 내리는 시간도 이렇게 정확하게 지켜가면서 그렇게 내리면 큰 실수 없이 괜찮은 커피 맛을 볼 수 있어요. 며칠 전에 커피 아주 정성껏 아주 제가 좋아하는 커피 이렇게 내렸는데 색깔이 좀 이상한 거예요. 이렇게 진하지 않고 이렇게 멀건 커피가 <laughs> 나왔어요. 왜 그러죠 오늘은? 그리고 탁 마셨더니 제가 물을 안 끓였다는 걸 알았어요. 전기 주전자에다가 물을 놓고는 그 버튼을 누르지 않아서 그랬어요. 이제 보통 때는 제가 늘 온도계로 이렇게 온도를 체크하기 때문에 보통대로 했더라면 아마 이거 물 안 끓였네 하고 끓였을 텐데 조금 익숙해져서요. 이제는 어느 정도 되면 물 온도를 좀 맞추더라고요. 그래서 그날만 처음으로 제가 온도를 재지 않고 하는 바람에 찬물 커피가 돼서 맹물 커피를 마셨습니다. 얼마나 그게 재밌던지 <laughs> 많이 웃었습니다. 어제 우리 낮에는 제가 그 사무실에서 날기새 이제 원고 이제 하루 종일 쓰고, 또 이제 오늘 아침에 제가 강의하는 게 있어서 그걸 어제 또 이렇게 좀 준비하고, 저녁에 와서 이제 날기새 녹화 두 편을 했습니다. 토요일 거하고 이제 월요일 분을 이제 어제 저녁에 녹화했습니다.
근데 한참 녹화를 하고 이렇게 보니까 끝나고 보니까 <laughs> 또 실수를 했어요. 이렇게 마이크 여기다 이렇게 꼽았는데요. 저 중요한 마이크 핀을 카메라에 꼽질 않았어요. 그래서 마이크로 녹음을 하지 못하고 그냥 휴대폰 자체에 있는 내장 녹음 마이크로 녹음을 했어요. 그러면 아무래도 조금 음질이 떨어지고 그러거든요. <laughs> 그래서 아들한테, 편집하는 아들한테 보내면서 야, 한 번만 봐줘라. 다시 하려니까 좀 시간이 없다. <laughs> 그래서 이제 보냈는데, 마이크 여기는 꼽고 휴대폰에는 꼽지 않고, 그것도 또 재밌었습니다. 제가 이제 날기사 하면서 끝날 때마다 찬송 한 장씩 부르잖아요. 그런데 이제 반주가 없으니까 음을 그냥 생각으로 잡아서 하는데, 요즘 제가 아직도 목이 완전히 풀리지는 않아서 이렇게 낮은 소리가 이렇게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낮은 소리가 안 나니까 저도 모르게 조금 음을 높이 잡았어요. 근데 너무 높이 잡아서 고음 불가 찬송이 됐어요. 그래서 두 절 부르고 못 부르게 됐어요. 목소리가 나질 않아서. 그렇게 하면 그거 끊고요. 그냥 찬송가만 따로 불러서 붙이면 우리 아이가 편집하면 깜짝 같아요. 그런데 그 소리 고음 내느라고 쩔쩔매고 그리고 끝이고 실수한 거 그대로 내보냈어요. 그게 재밌더라고요. 보면 얼마나 보시는 사람들이 재밌어 할까. <laughs> 김 목사 고생한다. 높이 잡았구나. 이제 그런 것들이에요. 여러분 지금 제가 이게 녹화하고 있는데 제 얼굴 조금 푸석푸석하지 않으세요? 지금 시간이요, 새벽 5시 14분이에요. 오늘 7시부터 제가 이제 줌으로 무슨 강의하는 게 있어서 조금 일찍 일어났어요. 일어나자마자 하니까 자다 깬 얼굴 모습이 있네요. 이 얼굴 가지고 나 녹화하는 것도 용기 아니에요? 그런데 이렇게 뭐 커피 실수하는 거 재밌어 하고, 마이크 안 꽂고 한 것도 재밌어 하고, 이렇게 자다 깬 얼굴로 녹화하는 것도 아무렇지도 않게 하면서 보니까 그걸 대수롭지 않게 슬슬 즐기니까 삶이 편해지더라고요. 뭘 꼭 갖춰야 하고 뭘 꼭 완벽해야 되고 하는 게 없으니까 일은 조금 분주해졌는데 그게 다 재미있는 놀이 같고요. 스트레스가 없어요.
우리 아이들이 제가 아무래도 아직도 암 환자니까 일이 많아지고 그러는 걸 굉장히 걱정해요. 스트레스 받을까 봐, 또 힘들어 할까 봐. 그런데 저는 이 모든 게 지금 놀이 같아요. 그리고 재밌어요. 그리고 편해요. 여러분 왜 편할까요? 제가 생각해 봤어요. 언제 사람은 편한가 할 때 친할 때 편하더라고요. 친하지 않은 사람이 있으면 격식을 갖춰야 되잖아요. 넥타이도 묶어야 되고, 말도 조심해야 되고, 신경 써야 되고 그러는데, 가족들, 아내, 자식들, 손주들 그냥 편하잖아요. 그냥 이게 집에서 편하게 이리 뒹굴고 저리 뒹굴고 잠옷바람으로도 그냥 나와 있을 수 있고, 그게 친하기 때문이잖아요. 제가 제 실수에 대해서 그렇게 신경 안 쓰고 실수하는 것도 재밌네 하는 여유가 생긴 걸 보니까 제가 오늘 그 생각을 했어요. 내가 나하고 친하구나. 내가 나하고 친하구나. 그래서 친하니까 실수에 대해서 내가 관대하구나. 재밌어 하는구나. 그거 괜찮은 일이다 하는 생각을 했어요. 나하고 친하다라고 할 때 나하고 친하기 때문에 병든 나, 약한 나, 늙어가는 나, 가끔씩 실수하는 나가 이렇게 낯설지 않아요. 걔도 나니까, 친한 나니까 병든 것도 그냥 받아들여지게 되고, 늙어가는 것도 도리어 예뻐 보이고, 실수하는 것도 <laughs> 이 나이에 우습지만 귀여워 보이고, 그래서 아, 내가 나하고 참 친하구나 하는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과 다 친하구나. 이렇게 허물없이 실수한 거 그냥 내보내고, 이거 보내면 재밌어 할 거야. 나도 실수하고 소리 안 나고 <laughs> 마이크 안 꼽고 커피 맹물에 내리고 찬물에 내리고, 그렇게 하면 도리어 제가 더 김동호도 인간답다, 그런 맛이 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 찬송가 중에 이런 가사가 있잖아요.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으옵소서. 하나님과 친하니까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으옵소서, 그 찬송을 한 것이 아닐까 생각했습니다. 오래전에 봤던 그 영화 중에, 재밌는 영화 중에 그 닮아야 놀자라는 영화였는가요? 있는데, 깨진 항아리에 뭐 이제 물 채우는 그 게임이 있었어요. 그 이제 조폭들이 그 어느 절에 와서 이렇게 있는데 깨진 항아리에 물을 채우면 그 절에 더 있게 해주마. 이제 주지 스님이 그랬는데 이게 이제 코믹한 영화니까 그 깨진 항아리에 물 붓느라고 뭐 조폭들이 난리를 치죠. 근데 그게 채워지나요? 채우면 쏟아지고 채우면 쏟아지고 시간은 다 되어오는데 마지막에 조폭 두목이 굉장한 아이디어를 냈어요. 그 깨진 항아리를 들고 뛰어서 연못에 갖다 집어 던졌어요. 그랬더니 물이 다 찼잖아요. 여러분, 우리의 삶은 어차피 깨진 항아리 같지 않나요? 그렇죠? 우리 같은 암 환자들 금 같잖아요. 좀 깨졌죠, 뭐. 나이 들어가면 깨지는 거죠. 이런저런 금 가서 실수하고 그러는 거죠. 그걸 그냥 붙어잡고 아니라고 받아들이지 않고 낯설어 가지고 부인하고 그렇게 하면 점점 더 피곤하고 힘들어지지 않을까요? 그냥 나를 있는 그대로 하나님의 연못에 집어던지죠, 뭐. 그러면 채워지네요. 깨진 그릇에도 물이 차네요. 제 삶은 깨진 그릇 같아요. 깨진 항아리 같아요. 그런데 그냥 그거를 아둥바둥하지 않고 즐기고 받아들이고 당연하게 생각하고 그것도 또 감사하게 생각하고 그러니까 깨진 항아리에도 물이 차고 행복이 차고 편안함이 차고 그렇습니다. 힘들 때 그냥 조금 힘들어 하시고요. 그냥 그 힘든 나도 받아들이고 실수하고 넘어지고 자빠지는 나도 사랑하고 그러면서 우리 깨진 항아리에 물 채우면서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이제 얼굴이 조금 펴졌나요? <laughs> 부은 얼굴이 좀 없어졌나요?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쓰고요. 이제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 힘내세요. 여러분하고 친해지세요. 여러분의 모든 연약한 것도 사랑하세요. 그리고 세상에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속상해하지 마세요. 깨진 항아리에 기쁨, 은혜, 평화, 평안, 세상이 이해할 수 없는 것들을 가득 채우면서 살아가는 승리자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다음 주에 뵐게요.